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이 허도 많으나 쉬엄쉬엄 살아가세. 니나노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얼사 좋아 얼씨구 좋다. 벌나비는 이리저리 펄펄 꽃을 찾아서 날아돈다. 꽃을 찾는 벌나비는 향기를 쫓아 날아들고 황금 같은 꾀꼬리는 버들 사이로 왕래한다. 니나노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얼사 좋아 얼씨구 좋다. 벌나비는 이리저리 펄펄 꽃을 찾아서 날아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국악을 하는 것은 국악을 하시는 분들은 노래를 딱 쓰는 순간 저분이 국악을 원래 하시는 분이 아닌지 이 보이스 음색만 봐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는 그 어떤 반주에 묻혀있는 우리 가락을 듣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뭐 이렇게 꺾기 이런 작은 디테일한 그런 그 음악적인 표현 같은 것들을 들으려면 그런 것 없이 듣는 것이 오히려 이렇게 깨끗이 듣는 것이 우리들에게 훨씬 큰 감동이죠. 우리.